11월 17일 금요일 투데이즈 핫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배우 서예지 씨가 사생활, 학폭 논란 등으로 인해 광고주에게 모델료의 절반을 돌려주게 됐는데요. 이에 소속사 측이 입을 열었습니다. 광고주와의 소송에서 학교폭력 등의 의혹은 사실로 밝혀지지 않은 일방적 의혹임을 확인했다는 것이죠. 다만 의혹이 제기됐다는 것 자체로 인해 광고주의 신뢰가 깨졌다는 이유로 약정에 따라 모델료 일부를 반환하게 됐다는 겁니다. 한편 서예지 씨는 논란 후 약 1년간의 공백기를 갖고 2022년 드라마 2부로 복귀했지만 종영 이후부터는 별다른 활동을 하지 않고 있는데요. 그의 차기 행보에 대중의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배우 다니엘 헤니 씨와 아내 루 쿠마가이 씨 부부가 결혼 후 첫 근황을 공개했습니다. 루 쿠마가이 씨는 자신의 SNS에 남편과의 파리 여행 일상을 담은 사진들을 게재했는데요. 정말 잘 어울리는 한 쌍이죠. 한편 다니엘 헤니 씨는 윤여정, 유해진 씨와 함께 찍은 영화 도그데이즈의 개봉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새신랑의 멋진 모습 하루빨리 만날 수 있길 바랍니다. 연예뉴스의 자존심, 독특한 연예뉴스. 오늘은 대종상 영화제를 빛낸 스타들의 남다른 패션과 말말말, 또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신작들의 관람 포인트로 함께합니다. 바로 확인해 보시죠.